제 친구 중에 유명한 연예인 강남에 있는 아파트 이사를 간 거예요. 그 친구도 하는 얘기가 자기도 귀신 안 믿지만 그 집은 백 퍼센트 뭐가 있다. 오랜만에 제 썰을 하나 풀도록 하겠습니다.
집에 혼자 가야 되는데 여기 안 그래도 이 자유로를 거쳐야 되는데 이 자유로 귀신 옛날에
근데 그거 진짠데. 나 본 적 있거든.
자유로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?
그 저기
서울에서 일산 방면으로?
일산 방면으로 올 때 내가 그 용어를 자세히 모르는데 육교도 아닌 이렇게 돌로 된,
음, 그게 이제 전쟁 났을 때 부셔서 탱크 못 지나가게 하는 그런 용도일 거예요, 아마.
어, 근데 저는 자유로 귀신도 안 믿고 뭐도 안 믿고 했었는데 어느 날 그 서울에서 일산 가는 방향에서 그 굴다리 같이 짧은 거기 위에 뭐가 하나 확 지나가는 거야. 하얀 게. 그래갖고 내가 운전하면서 아, 잘못 봤나 보다 이랬는데 또 며칠 후에 천천히 좀 지나갔거든요.
네.
근데 그 위에 여자가 한 명 딱 서 있는 느낌이 딱 되게 세게 들었어, 실제로. 그래갖고 내가 아, 기분 더럽네. <laughs> 그냥 흰색의 느낌이에요.
소복을 입은? 어, 그 느낌.
어.
어, 내 친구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. 느낌이 흰색이다.
응. 그래서
어이씨, 뭔데? 아,
<laughs> 나도 놀랬어. <laughs>
뭐, 몰카예요? 일부러 뭐 땡겼네, 실로.
다른 길은 잘 모르겠는데요. 일산 가는 방향에 그 굴다리 같은 그 위에는 제가 여러 번 봤긴 했었어요. 근데 그게 막 어떠한 여자의 형체라든지 그런 모습은 아니고요. 이런 흰색의 옷을 입은 어떤 사람이 있구나 라는 느낌.
음.
그래서 나는 항상 거기 지나갈 때마다 아이씨 이러면서 지나가는데 네, 있긴 해요.
어.
그리고 또 하나, 그 제가 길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도로에서 이렇게 도는 부분 있잖아요.
네.
그 일산 방향에서 그 도는 부분에 지금은 아마 무슨 포크레인 같은 미니 포크레인이 있더라고요. 그 자리가 좀 안 좋긴 해요.
왜, 왜요?
오래된 포크레인이 작은 게 하나 있을 텐데요. 그 자리가 항상 지나갈 때마다 아, 조금은 깨름직한? 소름 끼치는? 음, 그런 곳이 있긴 하더라고요.
뭐 그런 썰들 많잖아요. 뭐 저 아파트는 원래 공동묘지를 깎아서 만든 아파트이기 때문에 뭐 이런 옛날 막.
아, 나 이 얘기는 안 꺼내. 갑자기 생각났어, 지금. 원래 생각했던 얘기랑 다른 얘기긴 한데 우리 집터 잘 들어가야 된다 하잖아요.
네.
음, 집터 잘 들어가야 된다는데 제 실제로 제 친구 중에 이제 유명한 연예인이었는데 잘 살다가 강남에 있는 아파트거든요. 거기를 이사를 간 거예요. 근데 그 아파트에 원래 살던 사람도 탑 연예인이에요.
어.
근데 그 탑 연예인이 거기서 살다가 이사를 가서 자기가 마침 이제 거기로 가게 된 거지.
어.
근데 거기로 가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어떤 사건이 생겨서 쉬고 있거든요.
아,
그 친구 살기 전에 살았던 탑 연예인도
구설수가 생겨서 이사를 간 건가?
아니요. 병이 생겨서 거의 한 오 년 정도 쉬었어요.
아,
근데 자기가 에이, 우연이겠지 이러고 이제 지나갔는데 자기 아는 뭐 담당 변호사가 뭐를 하다가 집 그걸 뗄 일이 있었대요. 등기부를.
살았던 사람들 막, 어.
어. 근데 그 집 등기부를 딱 뗐는데 자기 살기 전에 그 탑 연예인이었다 했잖아요. 그 전에 살던 사람이 옛날에 되게 잘 나갔던 탑 개그맨이었는데 그 집에 이사 오고 나서 도박 사건이 생겨서 오 년간 쉬었던 거예요.
아,
그리고 그 집을 나갔고, 그리고 나서 그 들어와서 병이 생겨서 오 년간 쉬었고, 자기가 그 집 들어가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어떤 일이 생겨서 지금 쉬고 있어요.
그럼 그 집에 지금 살아요?
안, 아니, 나왔죠.
아, 그렇죠. 나와야 되니까.
아, 그리고 나올 수밖에 없어. 왜냐면 완전, 완전 살 수가 없을 정도로.
아, 살 수가 없는
음, 그래서 그 집을 나왔는데 지금은 어떤 사업가 분이 들어왔다. 여기까지만 얘기 들었어요. 이제 큰일 났다, 그 사람은. 자기도 귀신을 안 믿지만, 그 친구도 하는 얘기가 자기도 귀신 안 믿지만 그 집은 백 퍼센트 뭐가 있다. 근데 너무 신기한 게 그 집에 같은 라인에 살았던 어떤 모 가수가,
라인만.
네, 같은 라인에 그 집에 이사가고 나서 정말 잘 나갔던 사람이거든요. 그 집에 이사가고 나서 지금은 어떤 구설수로 인해서 완전 대중들이 돌아섰죠. 누구냐면은 처음에 살았던 사람은,
아, 어,
두 번째가 그 집이 <laughs> 살았어요.
아,
세 번째가 그 같은 라인이 누군 줄 알아?
아, 아.
다 그 아파트에 살고 그 일들이 다 생겼어요. 신기하게.
그러니까 그게 뭐 예를 들어서 점을 보면 이사를 가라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. 그게 다 지금 그 기운이 너무 안 좋으니까 딴 데를 가라 이런.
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죠. 그 집이랑 나랑 안 맞거나 안 맞아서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 그 집 자체가 진짜 너무 안 좋아. 보통은 우리가 해석하기로는 내가 운이 안 좋으면은 안 좋은 집을 찾아 들어간다.
아,
좋은 집들 다 냅두고.
이 방 보러 다니면 아, 여기 집이 돈 많이 벌고 나갔다고 그런 얘기 막 하거든요.
음. 근데 그거는 이제 아까 얘기했던 전자에 해당. 그러니까 나랑 이 집이 그냥 안 맞을 뿐이야. 음. 우리 사대가 안 맞다 하잖아요. 네. 그것처럼 이 집이 그냥 나랑 안 맞아서 그 집 들어가서 막, 아, 잘 되는 일도 없네 이건데, 음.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집 자체가 진짜 안 좋은 거지. 누가 들어가도 다 안 되는 집.
그건 뭐 귀신이에요? 기운이에요? 아니면
종류는 다양하겠죠. 뭐 거기서 누가 죽은 사람이 있어갖고 한이 있어서 이 집에 들어오는 사람들을 다 잘 되는 꼴을 못 본다던가.
음,
어, 보통은 그럴 확률이 높고, 아니면 집 자체가 이런 도깨비 터여갖고 변덕이 심해서 어, 들어오는 사람들이 확 잘 되겠다가 확 망하겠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시킨다던가.
아, 변덕으로.
음, 그래서 보통 우리 도깨비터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장사하시는 분들도 도깨비터에 들어가서 대박 나신 분들도 있고 또 반대로 쪽박 차시는 분들도 있고.
아, 모아님도구나.
그럼 그래서 우리 그 유엔빌리지 얘기할 때 어, 거기는 정말 더 잘 돼서 돌아오거나 아니 폭망해서 이렇게 나오거나 둘 중 하나다라는 얘기 있잖아요.
한남동.
그것처럼 그렇게 기센 터 같은 데는 잘못 들어가게 되면은 어, 내가 기가 약해. 근데 내가 돈 많이 벌었어. 근데 한번 들어가 봤어. 그럼 보통 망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죠. 그 기에 못 견뎌서.
아.
실제로 부자들이 몰려 사는 부촌을 보통 사람들은 되게 기가 좋다라고 하시는데 뭐 한두 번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기가 좋겠죠, 당연히. 근데 거기서 산다는 건 다른 거예요. 아, 여기 기운 너무 좋아요. 뭐 여기 뭐 부의 기운이 느껴져요. 보통 이러시는데
근데 한강 보이는 데는 사실 좀 비싸잖아요, 일반 집보다는.
그것도 보통 우리 한강 모이는 집 뭐 저기 한강뷰에서 좋다 하잖아요. 그것도 오히려 한강뷰 가서 더 우울해지는 사람들도 많아요. 그 한강을 계속 보다 보면은 물의 기운이 안 맞아갖고 이상하게 한강만 보면 더 우울해. 나 저기 들어가고 싶어. 이런 걸 느끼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죠. 그래서 연예인들 중에 왜 한강뷰 잘못 갔다가 막 더 우울해지고 힘들어한다 이런 얘기 많잖아요.
그렇죠. 약간 좀.
그래서 마냥 집 좋은 것만 보면 안 되고 자기한테 잘 맞는 집을 잘 들어가야 된다.
근데 그게 자기한테 잘 맞는 집을 어떻게 본인이
일반인들은 알 수가 없죠. 가서 경험하는 수밖에 없지.
이사 가기 전에 한번 점을 보러 와도, 저는 지금 연남동 사는데, 예, 괜찮아요? 더.
본인하고 잘 맞잖아요, 지금 집.
예,
음, 괜찮아요. 본인 무뎌서.
예, 신경 안 쓰긴 하는데.
그러니까 그래서 괜찮아요.
그걸 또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
예민하게 받아들인 사람은 보통 자기가 경험을 해본 적이 있는 사람들이 예민하게 받아들이죠. 그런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죠.
아, 귀신 얘기하다가.
갑자기 집터. 자, 그래서